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29일 금요일 부활절이라고 오늘 아시아 지금 홍콩도 지금 오늘 휴장하고 있죠. 아마 오늘 금요일은 뭐 저쪽 유럽도 마찬가지고 오늘 부활절이라 아마 휴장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 아시아 시장에서 우리 한국은 지금 아직까지 정상적으로 뭐 부활절이라고 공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움직이고 있고, 홍콩은 오늘 부활절에 휴장합니다. 휴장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장은 뭐 좀 소강 상태로 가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제 뉴욕장에서 골드 실버 공이 또 반등을 했습니다. 지금 골드는 신고점을 지금 이제 찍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1트로이 온스당 2233불 48센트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제 아마 뉴욕장 끝장 끝물 이 시황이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골드 실버 공이 어제 뉴욕장에서 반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그 출장을 갔다가 저녁 늦게 그 새벽에 도착을 했는데, 어제 뭐 좀 일찍 왔으면 어제 시황을 좀 말씀드리려 했는데, 어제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 오늘은 아침에 이렇게 지금 방송을 녹화 중에 있습니다. 자, 뭐 전체적인 장은 좋습니다. 골드도 좋고 실버도 좋고, 실버도 거의 25불대로 회복을 했고, 골드는 오늘 신고점, 어제 뉴욕장에서 2233불 신고점을 찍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점검하고 오늘 상황 전체 시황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2233불 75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1트로이 온스당 1g당 72불 78센트, 1kg당 71,784불 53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1만 2천원, 팔 때가 37만 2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는 1억 1,067만 6천원, 1억 1,067만 6천원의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이제 달러 인덱스, 최근에 달러 인덱스가 다시 또 상승하기 시작했죠. 104포인트, 오늘 104.280, 270 여기 있는데, 어쨌든 다시 달러가 반등하면서 요즘 환율 굉장히 좋습니다. 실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잘 현물하고 잘 계산해서 그 실물 거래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4.210, 국채 수익률은 상당히 소폭 빠지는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인도 국채가 지금 전체 지수에 포함되면서 지금 채권 수익률이 좀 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일본에서 일본 제로금리에서 자금을 은행에서 빌려서 미국 채권에다가 투자를 많이 했던 그런 부분들이 막히면서 미국 채권이 조금 혼조스럽긴 합니다만은 이제 채권 제품들이 많아졌다 이런 얘기죠. 다양하게 됐다. 인도 채권이 아무래도 지금 인도 경기가 좋기 때문에 인도 채권의 자금이 상당히 또 채권 시장에서는 인도 채권으로 자금이 상당히 몰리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아침 원 환율이 1348원, 상당히 좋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지금 이제 우행보하고 있습니다. 우행보 7만 불대, 오늘 아침에 70,738불인데 7만 불대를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오늘 아침 3,578불, 뭐 거의 지금 현재 우행보 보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녁에 PCE 물가지수, 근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9시 반에 인베스트닷컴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인베스트닷컴에서 PCE 물가지수 스케줄 그 안에 봐보면 실시간으로 올라옵니다. 참고하시고요. 전년 대비해서 예상치가 2.8%, 전월 대비해서 0.3%인데 아마 이게 오늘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 저녁 9시 반에 체크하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제 미국의 작년도 4, 4분기 GDP 확정치가 발표가 됐죠. 3.4%. 원래 이제 그 예상치가 3.4%인데 속보치가 3.2%였죠. 다시 이 확정치가 이제 수정치가 3.2%였고 이제 확정치가 3.4%로 발표가 났습니다. 4, 4분기가 3.4%고 결과적으로 3, 4분기가 4.9%였죠. 예. 근데 2, 4분기가 2.4%인가 그랬는데 3, 4분기에 상당히 크게 상승했고 역시 4, 4분기도 미국 GDP가 3.4%로 나왔기 때문에 미국 경제 아주 탄탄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미국 경기가 좋으니까 올해 대통령 선거가 좀 있어서 그렇지 경기는 상당히 잘 돌아가고 있다. 또 바이든이 재선을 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정책을 펴면서 경제는 상당히 탄탄하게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미 주간 실업보험 청구가 21만 건 예상보다 조금 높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중국이 이 그 연방준비제도위원처럼 연준이 있고 이제 그 이 미국 정부 채권을 사죠. 채권을 사가지고 정부 채권을 사줬다가 또 갚았다가 하는 이런 이제 방식을 썼는데 중국 인민은행이 지금 중국 채권을 연준처럼 사드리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중국 채권 시장, 그러니까 채권 시장이 지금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이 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인도 채권도 지수펀드로 들어오면서 채권 시장이 상당히 많이 출렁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전체적인 뭐 부분에서 봐보면 중국 채권도 상당히 크죠. 큰 규모고 전반적인 자산 시장에, 자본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운용될지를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금 뭐 유럽은행이죠. 22 유럽은행 위원들도 3월 물가지수 물가를 보고 인플레이션을 보고 금리 인하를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이제 발언도 나오고 했습니다. 뭐 자산 시장에는 어쨌든 뭐 중앙은행에서 정책이 전반적인 자산 시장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UBS은행에서는 미국 기술주가 상승 랠리를 지속할 것 같다. 요즘 뭐 엔비디아 난리죠. 예, 뭐 그 상승 랠리가 계속될 것 같다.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일본이 어마어마합니다. 천조, 우리나라도 천조 천조 규모의 국방 예산을 짰다. 역대 최대다. 요렇게 지금 발표가 났는데 말이 천조지 대단하죠. 지금 이제 어쨌든 동남아, 이 그 동북아, 이 중국, 한국, 일본, 뭐 러시아, 특히 이제 일본은 러시아하고 이제 맞닿아 있기 때문에 군비를 엄청나게 증강시키는 국방비, 방위비가 천조 규모로 예산이 편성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대단합니다. 어쨌든 뭐 전 세계에서 그러죠. 일본이 엄청난 강대국인데 한국은 일본을 발의 때만큼도 생각 안 한다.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이 모르겠다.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어쨌든 뭐 천조 국방비를 예산을 짜더라도 헌법적으로 전쟁을 할 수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여튼 뭐 잘 지켜봐야 되지 않겠느냐. 괜히 그 독도 와가지고 쑤시고 이러면 머리 아픕니다. 어쨌든 뭐 지금 동북아 쪽은 상당히 지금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이런 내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샘 뱅크먼 프리드라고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이게 이제 미국의 FTX 코인 거래소인데 세계 2위 거래소죠. 바이낸스가 1위고 FTX 코인 거래소 창업자 이 2위 하다가 이제 이 지금 결과적으로 파산이 났죠. 그래가지고 징역을 25년을 선고를 받았다. 경제사범이 이게 이제 순위로 따지면 한 2위 정도 된답니다. 그 전에 뭐 150년짜리 하나가 기록을 세웠는데 어쨌든 샘 뱅크먼 이 친구가 징역 25년을 선고받았다. 우리 한국에도 뭐 비슷한 내용이 있죠. 예, 아직까지 뭐 미국으로 보낼지 한국으로 데리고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 판결에도 상당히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비트코인이 엄청 지금 뭐 1억, 지금 한국 시세로 오늘 1억 26만 원, 아 1억 62만 원인데 지금 뭐 골드 1kg 바가 오늘 아침 아까 1억 1,067만 6천 원이었는데 어쨌든 지금 골드와 그러나 비트코인이 상당히 잘 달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 지금 저는 막 2300불대까지 가지 않겠냐 이렇게 계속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흐름상으로 봐보면 금리 인하도 안 했는데 거의 2200불대를 넘어섰기 때문에 2500불대까지도 좀 갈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하면 2300불대, 뭐 그 부분에 뭐 터치를 2500불 가까이 가더라도 터치하고 바로 빠질 내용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2300불대까지도 충분히 돌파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전반적인 말씀을 쭉 다 드린 것 같고, 오늘 저녁에 그 PCE 근원물가 소비자 물가지수 이 부분 9시 반에 발표가 됩니다. 인베스트닷컴에서 확인하시고, 뭐 PC 물가지수 요즘에 유튜브 보면 이거 많이 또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녁 9시 반입니다. 9시 반에 잘 체크를 하면서 오늘 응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잠을 한 3시간, 4시간 정도밖에 못 자가지고 조금 목이 조금 또 갈라집니다. 뭐 어쨌든 어제 급하게 또 그 출장 갔다 늦게 도착해서 방송 못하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시황 분석에 올리는 건 양해 좀 부탁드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PC 물가지수 잘 체크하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 3월 29일 금요일 부활절, 오늘 그 미국 휴장입니다. 지금 홍콩도 휴장이고 아마 유럽도 휴장일 겁니다. 거의 휴장으로 가기 때문에 오늘은 거의 골드 실버는 소강 상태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게 이해하시고 오늘 잘 대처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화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